치료를 받다가 두피가 악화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반갑습니다. 용닥터입니다. 8년 넘게 탈모 관리를 해오면서 개인적으로 느꼈던 그런 만족도와 의학적인 기준 이 두 가지를 합산을 해서 탈모 치료의 순위를. 자, 일단 내가 탈모가 오는 것 같다. 그럼 무조건 가까운 피부과나 탈모 전문 병원을 가셔서 빠른 진단을 받으셔야 돼요. 빠른 진단에 이은 빠른 치료는 수천에서 수만 가닥 머리털을 세이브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23살 때 강남역 모 탈모 병원에서 처음으로 진단을 받았어요. 바로 탈모약을 먹었는데요. 초기 탈모라서 정말 애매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병원을 3군데 이상 가보시고 과반수의 의견에 따라서 행동을 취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남성형 탈모의 진단은 혈액검사 결과 이런 진단 수치로 정확하게 나뉘는 진단이 아니기 때문에 의사의 육안으로 보고 나서 의사의 경험과 재량으로 진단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초기에는 의사마다 진단이 다를 수 있다. 가장 중요하고 가장 효과가 있었던 순서로 알려드릴게요. 남성형 탈모는 궁극적인 원인이 호르몬에 있어요. 호르몬의 문제이기 때문에 호르몬을 억제해주는 약을 먹어야 돼요. 원인이 되는 호르몬을 막아서 탈모 진행을 일단 막아두고, 미녹시딜이 정말 중요해요. 탈모약만으로 머리카락의 굵기가 어느 정도 굵어지기는 하는데요. 미녹시딜도 같이 할 경우에는 이 미녹시딜이 모근 주변에 모세혈관을 넓혀서 스트레스나 니코틴에 의한 이런 혈관 수축으로 인한 탈모도 막아줄 뿐더러 탈모약이 모근으로 잘 가서 기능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서로 시너지 효과를 발휘를 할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 몇 년간 탈모약만 먹었기 때문에 잘 몰랐는데 미녹시딜을 같이 사용하게 되면 새로운 세계가 기다리고 있어요. PRP는 저번에 영상으로도 다뤄드렸어요. 메조테라피가 낫냐 PRP가 낫냐 어느 걸 받아야 될지 모르겠다 고민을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PRP를 훨씬 선호해요. 메조테라피는 모낭주사라고도 부르는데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모낭 사이 주사라고 말하는 게 맞아요. 모낭과 모낭 사이에 인조 성장인자들을 주사를 하는 거예요. 주사된 성장인자들이 모낭 주변의 새로운 혈관들이 잘 형성될 수 있게 도와주고 모낭이 활동을 하고 회복을 하는 데에도 도움을 줘서 새로운 모발이 잘 자랄 수 있게, 기존에 있던 모발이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하는 그런 개념이에요. 이것도 제가 앞에서 영상으로 말씀드렸어요. 생략할게요. 이것도 후기성 영상에서 다 같이 말씀드렸어요. 헤어셀이라는 자기장 치료도 있고 MTS 치료도 있어요. 다 의학적으로 충분히 근거가 있는 치료들이고 저도 다 받아봤던 치료들이에요. 헤어셀은 23살 때 탈모약을 같이 먹으면서 시작을 했던 그런 치료인데 탈모약도 같이 시작을 했기 때문에 헤어셀 그 자체의 효과를 언급을 하기가 어려워서 포함시키지 않았어요. MTS도 받아보긴 했는데 길게 받아본 건 아니에요. 제가 지루성 두피염이 있고 두피가 민감하기 때문에 치료를 받다가 두피가 악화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의학적으로 그리고 제 개인적인 사견을 보태서 중요하고 효과가 좋은 순서로 알려드렸어요. 자타가 공인하는 그런 순위도 있지만 지극히 제 개인적인 순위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탈모는 치료도 중요하지만 생활에서 예방하시는 것도 치료 못지않게 진짜 중요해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모든 질환 그리고 그 질환의 악화는 우리 생활에서 시작된다. 오늘의 요약 보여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인사드릴게요.